아, 반대로 가야 되는구나. 탈출!
しかし、まさかこんな場所で暮らしているなんて、ちょっと放っておけないな。
ええ、まだ日曜学校に行ってそうな年みたいだし。ティオちゃん、彼はいくつなの？
確か13だったはずです。私の一つ年下ですね。
うん。なんとか財団の方で引き取ってもらった方が。でも、大損害とか言ってたし、逆に知らせない方がいいのか。
はっ、放っておけって。したたかそうなガキだったし、あの様子じゃ行動力もあんだろう。
まあ、天才的な頭脳を持っているのは確かですね。ちょっと抜けたところがあるので、専門外の私にもつけ込む隙がありますけど。
うん。
<laughs> あなたも苦労性ね。とりあえず、彼のことは気にかけておきましょう。定期的に訪ねてみるのもいいかもしれないわね。
ああ、そうするか。まあいい。それはともかく、インカ、どうやら、星見の塔で待っているみたいだけど。
確か、ウルスラ街道の途中から見えた塔ですね。どうやって行くんでしょう。
確か、街道の途中に森に入る脇道があったはずだ。そっちの先にあるんじゃねえか。
そうね。いずれにせよ、準備を整えて向かった方がいいでしょうね。
ああ、罠の可能性だってある。万全の準備をして出発しよう。
이지르레니세요. 준비를 해야겠지. 회복도 해야겠지? 다음은 IBC? 16층?
고급 인형. 정보지원과. 수고했다, 댕댕이. 너 같이 안 와? <laughs> 같이 가야 돼, 너. <laughs> 뭐 갈 거 없지?
あれ、またよろしく。
요 핑크 가족. 왜 기도를 해야만 하는가? 콜린. 제 눈엔 핑크로 보이던데요? 그리고 광산으로.
에스텔! 정직한 사람이다. 사람이 나쁜 사람일 리 없어. 그 애가 나빴을 리도 없어. 발드랑 대화하자고요? 발드 아직 거기 있었지? 용로반점. 네, 깐깐유리님 어서오세요. 크크. <laughs> 전설적인 암살자. <laughs> 꼭 한번 붙어보고 싶은. <laughs> 예예. 크크. 피자 좀 만들어볼까. 어디서 피자? 이거 누가 잘 만들지? 정심. 후이자.
ちょっと自信ないけど。何かしら、これ。
피하기 피자. 뭐지? 회피 50%? <laughs> 띠용? 의외로 유용. <laughs> 갑자기 심한을 걸어주는 거잖아. 성심 별 효과가 없네. <laughs> 이거 누가 잘하냐, 피자.
よし、やる。
まあ、なんとかなるかと。
任せとけって。
뭔가 랜디가 되게 자신감이 있어 보여. 뭔가 자신감이 넘쳐.
任せとけって。よし、こんなもんか。
에. 에. 자신 있다면서. 아, 허세 이거 참. 피자 랜디가 최고라고요? 아닌 것 같은데?
任せとけって。よし、こんなもんか。
아, 못하는데? <laughs> 성심을 껴줘도. 뭐야 이게? 아, 그냥 가죠. 없어도 별 문제는 없어. 아, 부국장님. <laughs> 없어 없어 없어. 벤지요? 부들부들. 결혼 벤지를 잃어버렸어. <laughs> 자랑이다, 이씨. 댕댕이의 힘을 빌리자. <laughs> 도와줘, 댕댕아. <laughs> 한심한 놈들. <laughs> 츤데레잖아.
잔챙이 냄새. <laughs> 어쩔 수 없으니 손을 빌려주지. <laughs> 동행을 요청한대. 역시 서열 1위. <laughs> 자연스럽게 입장. 여기? 아니야? 그러면은 여기? 여기 아니야? 여기? 여기도 아니야? 벤지 없어요? 재즈바.
여기 벤지 없어요? <laughs> 경찰인데요. <laughs> 하하. <laughs> 아이, 부국장님 이거. 예, 이거 실드를 쳐줄 수가 없어. 받았어? 벤지? <laughs> 아, 부국장님 그. 이건 조금. <laughs> 흥, 재미없게 끝났군. 아, 내가 참된 조언을 해주시나 했는데, 이건 조금. <laughs> 아무튼 완료. 응? 아, 이거 이제 해주는구나. 뭐 나름 조금 모이긴 했는데 한번 봐보시오. 얼마 줄 거요? 2,000원? 마테리얼 4개. 끝이요? 좀 더 줘요. 타.
전투 보석은 이게 너무 귀찮잖아. 이제 탑을 가면 되는 것 같은데. 즉사학생 다 사놨지? 홀리 체인에다가 저스티스 코인. 출발이다, 출발. 템 세팅은 괜찮나? 보고요? 아, 보고해야지. 잠깐만. <laughs> 보고해야 돼. 돌아가! 여기까지 왔으니 탑은 마무리를 해볼까요? 탑까지는 깰 수 있겠는데? 이 장 끝까지는 모르겠고. 보고 받아라.
大変でしたね。
하와와.
ではまたはい、また。
좋아. 이 장 끝까지요? 이 보스 잡고도 이벤트 한참 있지 않나? <laughs> 코치 좀 살 코치가 있나? 회비 2라도 좀 사줄까. 3장 가면 3가 나오나. 아, 3장에서 그 에버그린 나오니까 좀 더 존버를 할까요? 딱히 전투하는데 문제는 없는데. 에버그린이 영의 궤적부터 나옵니다. 얘들이 이제 아마 부숴버릴 수 있을 텐데. 아직 안 되는구나.
星見の塔。ひょっとしてこっちの方か。
前に見た位置を考えると、その可能性はありそうね。
ま、とにかく行ってみようぜ。
ですね。
다 또 아이템이 널렸구나. 넌 경험치를 좀 주니?
先制可能。
任せて。
始めましょう。
俺の番だな。
チャンスだ。よし、畳みかけるぞ。
アイサー。
12일까지 끝낼 수 있냐고요? 매일매일 방송한다면 될지도 몰라요.
さてと、そこです。
하루도 빠짐없이.
行くぜ。
私の番ね。そこ。よかった。
<laughs> 매일매일 하라고요? 아, 월급 줘요, 월급. 어? 얘는 잡아야겠네.
よし、一気に行くぞ。
わかったわ。
OK です。
ええ、そこ。
おっしゃー。あ、
さてと、あ、
任せてくれ。
行くぜ。おととい来やがれってな。
여기 잡몹도 안 잡아도 되겠네. 탑에 가서 잡자. 잠깐, 이거 레벨 제한 상자였잖아?
はっ、もらったぜ。
任せて。みんな、 <laughs> ごきげんよ
도망쳐! 레벨 몇 짜리야 이거? 25면은 큰 차이가 안 나긴 하는데? 잡을 수 있나 이거? Try.
とっとと終わらせるぞ。ほらよ。
오라요. <laughs>
任せてくれ。
아무것도 안 먹혀. 도망쳐.
みんな、一旦引くぞ。
아,
ダメか。
さてと、みんな撤退しましょう。
아, <laughs> 뚜시.
回り込ま
오. 데미지가 안 바뀌어.
はい、撤退を開始します。
으, 아이 쓰레기 게임 만다.
撤 退失敗 です。
<laughs> 안 돼. 아,
すまない。
ダメダメです。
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이거? 게임을 그냥 만들다 말았어 아주. 응?
セイト。
빠르게 보스를 잡기 위해 템만 쏙쏙 빼먹겠습니다. 구동. 아니, 구동 1, 2 그런 게 없었나? 그냥 구동만 주네. A가 끼는 게 좋긴 한데 이거를 이 B를 빼고, 아, 아직 성심 끼고 있잖아. 아, 대신 낄 게 없지 지금. 캘러미티 클로 못 맞추나? C8이네. 지금 시속이 7인데. 아, 이걸 빼면은 다크매터도 없어지는구나. 하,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이 B를 뺄 수는 없다. 환속성을 포기?
이렇게 하면은 되네요. 환속성 뭐 딱히 쓸 거 없잖아. 아, 절약 EP2를 가져온다면 오, totally perfect하군. 아, 좋습니다. 딱 되네요. 마수 정보 별로 그렇게 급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냥 필요하면 없고요. 아니면 할 수 있으면 없고. 다 모아도 돼요. 자꾸 나에게 그 분석을 좀 시키려고 하는데 <laughs> 안 할 거야.
星見の塔、やっぱりこっちの方だったか。でもあれは。
警備隊の車両みたいだけど。
ああ、警備隊で使っている軽装甲機動車だな。なんだってこんなところに来てるんだ。
直接聞いた方が良さそうですね。
너는 여기 왜 왔니?
一体誰の仕業なのかな。こんな場所に入る物好きなんていると思えないんだけど。
おーい。
오이.